저는 오늘 강한 다짐과 무거운 책임감을 품고 삼선에 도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이월 십칠일 국민의힘의 공천 발표가 있었지만은 평생의 반려자를 떠나보냈던 개인사로 인해 이제야 국회의원 출마를 선언하게 된 점 시민 여러분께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참으로 비통하고 슬펐지만 국회의원에 대한 도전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저를 재선 국회의원으로 당선시켜 주셨던 통영시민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에 보답하고 아내와 제가 꿈꾸었던 통영의 밝은 미래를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제이십일 대 국회에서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법률소비자연맹으로부터 사 년 연속 헌정대상을 수상했고 의정활동 종합평가 경남 일 위, 상임위원회 및 소위원회 출석률 경남 일 위를 기록하는 등 의정활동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국회 법사위 농해수위 간사, 예결위 소위위원으로 활동하며 국회 예산과 특별교부금을 대규모로 확보하는 등 통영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되기 전 이십사 년간 검사로 재직하며 쌓은 폭넓은 법률 지식을 바탕으로 통영에 꼭 필요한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섬지역 교통환경 개선 및 관광 활성화를 위한 법률, 그리고 어촌지역 주민들의 최대 숙원인 수산부산물 재활용 촉진법, 양식산업발전법 등을 대표 발의하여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평균 법안 통과율이 이십구 점 삼 퍼센트인데 반해 저는 오십삼 퍼센트의 법안 통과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통영 시민들께 약속한 공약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통영 케이티엑스 역세권 개발사업 투자 선도지구가 선정되었고 한산대첩교 건설을 위한 국도 오 호선 연장 노선이 확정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한려해상 국립공원 구역을 대폭 해제했으며 어촌 뉴딜 삼백 사업 및 문화도시 조성 후보지 선정에 노력하는 등 수상관광 일 번지 통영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그 외에도, 그 외에도 국도 십사 호선 원문교차로 개선사업, 소외도서 항로 운영 공모 사업 선정에 기여하는 등 통영시 교통편의 정진에도 앞장섰습니다.
많은 노력을 기울여 온 끝에 평가 대상 공약 서른다섯 건 중 약 사십삼 퍼센트를 완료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제이십일 대 공약 이행 우수 의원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저 정점식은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지런한 통영의 일꾼으로 중단 없는 통영 발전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이를 위해 통영 시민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남해안 중심도시 도약을 위한 지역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통영을 명품 관광의 메카로 육성하겠습니다. 해양수산 일 번지 통영을 재도약시키겠습니다. 빠르고 편리한 교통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역사, 문화, 예술, 체육이 공존하는 통영을 만들겠습니다. 행복하고 안전한 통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할 일 많은 통영시, 경험과 능력, 추진력을 갖춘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저 정점식에게 맡겨주십시오. 집권 여당의 힘으로, 삼선의 큰 힘으로 통영의 발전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힘있는 삼선 의원으로서 통영의 힘찬 도약을 이끌며 더 큰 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